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ir 동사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어, 잠깐 복습을 하면요. 스페인어에서는 세 가지 종류의 동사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어, 첫 번째는 ar 동사, 그래서 hablar 동사가 hablo, hablas, habla, hablamos, habláis, hablan 이렇게 변했죠. 그리고 er 동사 어, 바로 전 시간에 배웠는데요. Er 동사는 어떻게 변하죠? 예를 들어서 comer 동사가 como, comes, come, comemos, coméis, comen 이렇게 변했습니다. 자, 오늘은 그 세 종류의 동사 중에서요. 마지막 종류, ir 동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여기 예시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Vivir. Vivir는 이제 살다, to live라는 뜻이고요. 자, 그러면 이게 왜 ir 동사죠? 동사 원형이 마지막에 끝날 때 ir로 끝나죠. Vivir. 그래서 ir 동사입니다. 자, 예문을 보면요. Vivo en Chicago. 나는 시카고에 삽니다. 자, 이거는 나에 대한 이야기죠. Yo, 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vives en Chicago. 누구에 대한 이야기죠? 너에 대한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vive en Chicago. 어, 누구에 대한 이야기죠? 삼 인칭 단수 él, ella, usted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vivimos en Chicago. 누구에 대한 이야기죠? 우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Nosotros 아니면 nosotras가 되겠죠. 자, vivís en Chicago. 누가, 누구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너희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모든 남자거나 남자 여자 섞여 있으면 vosotros, 여자만 백 퍼센트 있을 경우에는 vosotras, 너희들이라는 뜻이죠. 이거는 스페인어에서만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viven en Chicago. 누가 시카고에 살죠? 그들, ellos, ellas, 그녀들, ustedes, 당신들이 삽니다가 되겠죠. 자, 그럼 yo, 나는 시카고에 삽니다를 뭐라고 하죠? Vivo en Chicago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너, 너는 시카고에 삽니다를 스페인어로 뭐라고 하죠? Tú vives en Chicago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삼 인칭 단수 él, ella, usted. 그, 그녀, 당신은 시카고에 삽니다를 뭐라고 하죠? Vive en Chicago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들, 남자 여자 섞여 있거나 남자 백 퍼센트면 nosotros, 여자 백 퍼센트면 nosotras죠. 우리들은 시카고에 삽니다를 뭐라고 하죠? Nosotros vivimos en Chicago. Nosotras vivimos en Chicago가 되겠죠. 자, 스페인에서 쓰는 표현이죠. Vosotros. 너희들, vosotras, 너희들, 여자만 백 퍼센트일 경우에요. as죠. 자, 너희들은 시카고에 삽니다를 뭐라고 하죠? Vivís en Chicago가 되겠죠. 삼 인칭 복수죠. Ellos, 그들, ellas, 그녀들, ustedes, 당신들은 시카고에 삽니다를 어떻게 얘기하죠? Viven en Chicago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어, 한번 해볼까요? 나는 미국에 살아요를 스페인어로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나는 yo죠. 살아요. 아까 vivir 동사 배웠죠? Vivir 동사의 일 인칭 단수 형태를 써야겠네요. 그리고 어디 어디에 라는 전치사는 en이고요. 미국이라는 단어를 써주면 되겠네요. 미국은 지난번에 한번 나왔죠? Estados Unidos가 되겠죠. 그래서 Yo vivo en Estados Unidos. 자, 근데 스페인어는 동사가 이미 주어를 포함하고 있어요. 주어의 뜻을. 그래서 yo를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이 문장은 나에 대한 이야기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yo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얘기하면 vivo en Estados Unidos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나는 미국에 살아요. 따라해 볼까요? Vivo en Estados Unidos. 다시 한번 해볼까요? Vivo en Estados Unidos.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럼 당신은 어디에 살아요? 라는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스페인어로 얘기할 수 있을까요? 당신은 삼 인칭 단수죠. 어, 존중의 표현으로 너가 아닌 당신입니다. 그리고 어디에라는 이제 의문사는요, donde입니다. 스페인어로. 그러면 당신은 어디에 살아요는 스페인어로 뭐라고 할까요? Donde vive? Donde vive? 라고 합니다. 자, 따라해 볼까요? Donde vive? Donde vive? 자, 그러면 나는 존칭이 아니라 그냥 편하게 너는 어디에 살아? 라고 물어보고 싶다 하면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Donde vives? Donde vives가 되겠죠. 따라해 볼까요? Donde vives? Donde vives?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은 vivir 동사, ir 동사의 한 예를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변하죠? Vivo, vives, vive, vivimos, vivís, viven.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er 동사하고 굉장히 비슷한데요. 여기서 어, 딱 두 군데가 다르네요. Nosotros하고 vosotros 이 부분. 음, comer 동사는 comemos, 그 다음에 coméis 이렇게 변했다면 ir 동사는 vivimos, vivís 이 부분만 빼고 나머지 변하는 부분은 다 똑같습니다. 자, 어쨌든 ir 동사는 어떻게 외운다? Vivo, vives, vive, vivimos, vivís, viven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이 동영상은 짧지만요. 어, 여러분께서 계속 반복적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어, 앞에 나왔던 예시들이 입에 익을 때까지 계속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인칭에 따라서 변하기 때문에 인칭에 따라서 외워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